에프앤리퍼블릭은 보안 카메라 전문 생산업체입니다. 카메라 사업에서는 PTZ 및 아날로그 카메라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제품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고 20년 이상 축적된 세계 각국의 유통 네트워크를 통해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며 가격 경쟁력 제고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여기에 화장품 제조 및 판매 등을 신규 사업 목적으로 추가하고 매출액 증대 및 수익성 확보를 위해서 유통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최근 3분기 실적 turnaround 소식에 강세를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시청자 참여로 선정된 오늘의 세 번째 종목인 에프앤리퍼블릭. 지금 파헤쳐봅니다. 네, 휴대폰 번호 뒷자리 0852님이 보내주신 종목입니다. 강태공 디베스 전문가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에프앤리퍼블릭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라고 보내주셨는데 당연하죠. 바로 매매 의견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일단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 저희 둘만 매수네요.
예. 이분께서 시청자님께서 이제 매수를 하신 건지 아니면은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건지 이제 모르겠는데 만약에 매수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매도 의견을 드리고 만약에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제가 이제 매수 의견, 예, 보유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제 왜 그러냐면은 FN 퍼블릭이 사명이 변경이 되기 전에 중국 회사예요.
네. 그러니까요. 아, 일단 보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중국 이제 화장품 유통사업 한양하이테라는 회사인데 저는 중국 기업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중국 기업들이 투명성 이런 이제 문제로 인해 가지고 상당히 문제시가 많이 돼서 주가가 지금 말도 안 될 정도로 해서 많이 떨어졌거든요.
아. 아, 그래요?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주가가 없어졌어요. 종목이. 회사가.
네.
그래서 약간 좀 문제시가 되고 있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은 뭐냐면 최근에 이제 발생이 되고 있는 모멘텀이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해서 제가 점수를 매긴다고 하면은 원래 이 종목은 60점을 제가 줬는데 60점이 안 되는 종목이었어요.
네.
예, 매매를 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었었는데 FN 퍼블릭 자체가 CCTV 있죠.
아, 네.
이런 이제 영상 처리 이런 쪽에 이제 회사였었는데 이 사업 자체는 원체 경쟁이 심하고 네, 도태되고 성장성이 한계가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 자체는 그대로 영위한 상태에서 화장품 이런 쪽을 이제 키웠거든요.
그렇군요. 네.
이제 유통 쪽에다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나름대로 해서 이제 지금은 80% 정도가 화장품 쪽으로 해서 매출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화장품 유통 사업이다 보니까 여기에 따라서 이제 제이준 코스메틱을 이제 경영권을 인수를 하면서 제이준 코스메틱이라는 마케팅을 통해서 지금 중국 쪽에 이제 2015년도에서 나름대로 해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알리바바 이제 홈쇼핑을 통해 가지고 지금 예, 마케팅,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사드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많이 영향, 그 이제 실적이 안 좋게 나왔던 부분이었거든요.
아. 아, 그렇군요.
근데 이번부터 시작해서 3분기에서 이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네.
예, 제이준 코스메틱이 아시다시피 중국 내에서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거든요.
아, 그쵸.
그러니까 마스크팩 쪽에서는 중국 내에서는 1위 기업이에요.
음.
1위 이제 마스크팩이기 때문에 나름대로에서 입지가 있고 이걸 바탕에서 이제 동남아 시장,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미국까지도 지금 나름대로에서 유명 배우를 이제 통해 가지고 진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글로벌 쪽으로 해서 얼마만큼 크게 영향을 세우냐 여기에 관건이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음 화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어차피 중국과의 관계가 지금 해빙 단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중국 관련 이슈가 12월 달, 그다음에 내년 2월 달 정도에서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네.
그러면은 중국 관련주는 다시 한번 계속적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근데 시장의 중심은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서브용으로 해서 활용하셔야 됩니다. 서브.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3,000원 정도가 상당히 중요한 지지선이에요. 2015년도 꼭지 찍고 대세 하락이 나왔다가 드디어 이제 매물대를 벗어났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3,000원 정도가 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깨지면 안 돼요.
네.
전고점 4,000원을 돌파가 돼야지만은 예, 5,000원 정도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짤막하게 한번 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디베스 전문가님은 만약 우리 시청자분이 새로 매수하려고 하시는 거면 매도 의견이지만 가지고 계시고 있다면 계속해서 보유하라는 의견을 주셨는데요. 중국 관련주는 서브용으로 활용하는 게 좋다라는 점 좀 기억을 해주시면서 3,000원 지지가 중요하고 4,000원을 돌파한다면 5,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네, 강태공 전문가님은 또 어떤 매도 의견이신가요?
저는 <clears throat> 사실 오늘 너무나도 좋은 얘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네.
왜냐하면 어제 뭐 태공님, 디베스님 찾는데 알죠?
네. 네.
원래 사람이라는 게 도와주세요보다 저기 뭐 누구누구 씨 좀 도와주세요 하면 의무감이 더 듭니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름을 불러주면,
그쵸?
그렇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열심히 분석을 했어요.
네.
만약에 제가 이거 그냥 대충 했다라고 하면 자리가 너무 좋고 자리 진짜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과대낙폭 이후에 지금 반등 나온 자리라서 너무 좋은데 자리가 너무 좋고 단기적인 이슈도 화장품 관련해가지고 중국 관련주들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강력 매수를 하시라 얘기할 건데 저는 일단은 좀 집중적으로 분석했던 이유가 폭탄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은 만약에 들고 있다 하면 단기적으로 5일 이동 평균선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강력 홀딩하셔도 돼요. 근데 그 폭탄이란 게 뭐냐고 하면은 지금 주가가 얘가 3천 얼마에 가 있거든요. 3천 얼마가 있는데 자, 한번 차트를 볼게요.
네.
얘네가 지금 과거에 3자 배정 물량이요.
네.
62만 주가 제가 빠르게 할게요. 62만 주의 3자 배정 물량이 1,600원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보호예수 물량이 올해 12월에 끝나요.
네.
즉 60, 지금 갖다 팔아도 2배 정도의 가격 차익이 나오는 물량이고요.
네.
그 다음 3자 배정 물량을 또 본다라고 하면요. 이거는 1,400원대 보호예수 물량이 1,300만 주예요. 1,400만 주.
네.
이게 거의 말도 안 되는 물량이에요. 1,400만 주에 1,400원대 보호 물량이다. 이거 너무나도 무서운 물량이에요. 그 다음 3자 배정 물량 볼게요.
네.
좀 빠르게 할게요. 이것도 발행가액이 2,400원인데 44만 주의 3자 배정 보호예수 물량이 잡혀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3자 배정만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돈이 뭐 어디다 뭐 이렇게 많이 빌렸는지 전환사채도 있습니다. 전환사채 물량도 보도록 할게요.
네.
전환사채 처음 본다라고 하면 이거는 뭐 안 나와 있는데 전환가액 2,795억 원에 대한 전환사채가 있고요. 그 다음 걸 본다라고 하면은 발행가격이 1,400원인데 800만 주의 물량이 잡혀 있어요.
네. 네.
그 다음에 또 전환사채 볼게요.
음.
예, 그 다음 전환사채 본다라고 하면 220만 주의 발행가액이 2,700원이에요.
음. 네.
이거 다 갖다가 평균적으로 갖다 때린다라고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요.
네. 음.
못해도 1,800원대 물량이 나와요.
음.
1,800원대에 이제 발행가액의 물량이 거의 3천만 주 잡혀 있습니다.
어.
만약에 내가 돈이 너무 많아서 이 3천만 주를 위해서 갖다 찍어도 받아 먹을 물량이 있다 하면 사셔도 돼요.
음. 어.
근데 이게 없다 하시면요. 이 물량은 언제든지 내가 차익을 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음.
특히나 아까 1,400만 주 같은 경우는요.
어. 네.
아까 발행가액이 1,600원이었습니다.
어.
지금 갖다 팔아도 두 배예요.
음.
이걸 언제 1,400만 주가 폭탄처럼 쏟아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네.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여기서 그냥 500만 주만 팔자고 시장가로 내다 던지면요.
음.
바로 하한가입니다.
음.
이걸 뭐 어떻게 맞춰요?
음.
그 다음날에 하한가 안 가겠지?
음.
또 500만 주 팔자? 하한가예요.
음.
점점점점 하한가 가도 이거 전혀 무섭지 않은, 아니, 전혀 아무렇지 않은 이유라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최근에도 본다라고 하면요. 자, 최근 또 볼게요.
음. 네.
최근에 이게 어제자죠.
네.
20일 어제자에 또 1,200원에다가 80만 주의 매도 물량이 나왔거든요. 아, 그 발행 그 CB가 상장이 됐거든요.
네. 네네.
그렇다는 건 일단은 계속해서 발행가액이 더 낮은 위치에서 지금 주가가 3,000 얼마인데 1,200원대 더 낮은 위치에서 계속해서 폭탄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내가 계속해서 매수로 가져간다?
음. 음.
이건 거의 좀 위험한 행동이다. 그래서 저는 길게 본다고 하면 수익 구간 나왔을 때 빨리 수익 실현하고 나와라 라고 말씀하고 싶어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 가지고 있는 리스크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길게는 보지 않는 게 좋고 단기적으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으시면 그때 좀 나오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오늘도 저희 이렇게 세 종목 자세하게 꼼꼼하게 들여다봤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 시청자분들이 눈여겨보면 좋을 만한 베스트 종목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베스 전문가님 어떤 종목일까요?
RS 오토메이션입니다.
아, 네.
예.
그리고 강태공 전문가님.
저는 지니어스로 가겠습니다.
지니언스요. 네, 저는 RS 오토메이션 뽑아서 네, RS 오토메이션 2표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 썰전 방송이 끝나고는 오늘은 강태공 정선호 전문가님의 무료 방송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님 지난주에 뭐 NK 추천하셨던 거, 네, 오늘 좀 급등을 많이 했다고 하던데.
예, 그쵸. 주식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결국에 어느 자리에서 갈지 이것만 분석하면 다 수익 볼 수 있어요.
네,
기업적인 거 의미 없습니다. 뭐 대형주 사서 뭐 합니까?
네,
지금 또 뭐 제약바이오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무서워할 거예요.
네, 그렇죠.
제약바이오 이거 분명히 떨어졌는데 또 급등 나올까 뭐 떨어졌다 혹시나 또 단기적인 반등 아닐까 무서워할 겁니다.
네.
제약바이오 관련 업종들 뭐 아마 그래도 이번 연도까지는 안정적으로 갈 거니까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그래요.
제가 이번에 오늘장에서 그래도 제약바이오 관련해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좀 부실주라면 부실주고 아니면은 우량주라면 우량주인 그런 좀 애매모호하지만 크게 수익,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좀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종목을 또 준비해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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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약바이오 관련해가지고 이제 제약바이오주 이제 시장이 무서운데 이런 종목 한번 잡아봐야지, 아니면 내가 하루에 매일같이 단타를 통해 가지고 안정적으로 수익 봐야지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한 11시 반부터 제가 강의를 시작할 거니까 찾아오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종목도 추천드릴 거고 충분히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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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할 짓이 없다, 그때 얘기했잖아요.
음. 네.
시장 분석 의미 없습니다. 그러니까 종목 하나 받아가는 게 제일 좋은 시간이에요.
아, 그래요.
종목 하나 받아가서 내일장에 내가 수익 보는 게 제일 좋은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할 짓 없으면요. 자지 마세요.
네.
그냥 놀러 오세요.
네.
네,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기법뿐 아니라 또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까지 많이 준비해뒀다고 하니까요. 오늘 꼭 참여하셔서 좋은 정보들 많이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참여 방법 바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포털 검색창에서 투자25시를 검색하시고요. 화면에 보이는 주소창 클릭하셔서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강태공 정선호 전문가님의 얼굴 확인하시고 방송 보기 버튼 눌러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저희 종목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저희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투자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종목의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양지해 주시고요. 내일도 두 분의 전문가님과 함께 더욱더 재밌고 또 다양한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